야, 나 다 씻었어. 얼른 씻어.
알았어. 샌드위치 창업. 여기가 지옥입니다. 삼만 원? 남매? 이만 원에서 일억? <laughs>
뭐야? 야, 아직도 안 씻었어?
이따 씻는다고 했잖아. 난 창업 브이로그 이거 봐야 돼. 안 보여. 야, 대박.
왜?
우리 청년 종소세 혜택 받을 수 있대. 오십 퍼센트 최대 백 퍼센트까지.
그게 무슨 말이야? 무슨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?
아니, 우리 내가 청년이잖아.
어.
끝자락이긴 한데 지금 청년 끝자락 이 만 서른네 세까지 창업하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종소세를 감면시켜준대.
어.
오 년 동안.
우리한테?
그렇지.
청년들한테?
우리한테, 청년들한테.
그걸 어떻게 알았어? 어디 나와?
아, 요즘 인터넷 하다 보면 다 나온다니까. 인터넷에 자주 봐야 된다니까.
봐봐, 봐봐, 봐봐.
보라고. 어, 어떻게 하는지까지 다 알려줘. 우리는 부천이니까 오십 퍼센트.
와, 오십 퍼센트가 어디야?
오십 퍼센트면은 소금빵, 김밥, 햄버거, 탕수육, 떡볶이.
어떻게 다 계산이 다 먹을 거야?
<laughs> 배고파. 지금 장염 걸려서 너무 배가 고파.
아니, 너 뭐 하는데? 저기요, 뭐해? 뭐 봐?
나 반셀프 인테리어 하는 거 보는데?
또 봐?
응.
아니, 요즘 유튜브에 반셀프 인테리어도 나와?
유튜브에 없는 거 없어. 그래?
우와. 너 뭐해?
나 제빵 자격증 찾아보는 중.
야, 밥 다 차렸어. 빨리 와.
나 커피 박람회 등록 좀 하고.
야!
어?
야!
왜?
야!
왜 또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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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빨리 와봐, 빨리, 빨리. 빨리.
아, 너는 인터넷으로 창업하냐? 아니, 야, 그럼 우리도 해볼래? 우리도 유튜브도 해보고 에스엔에스도 한번 해볼래?
야. 편집은 네가 해. <laughs>